대통령을 그 정부를 또 지지해주는 그런 그 중심단체가 아마 국민변호인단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.
그러자 탄핵 반대 집회를 주도해온 전광훈 씨가 견제에 나섰습니다.
내 옆에 있다가 이 떠난 사람들, 전한길 일타 강사를 중심으로 해서 뭐 새로운 조직을 만들어서 뭐 한다 그러는데, 역사는요 45년부터 48년까지 건국사입니다. 건국사. 건국사를 모르면요 한다 그러고, 그리고 5.18은 민주화 운동이라고 하고, 지금 연설에서 다 나오잖아요. 그러니까 역사를 도대체 어디서 배웠는지 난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어요.
이 대구에서 전한길
광화문파 유튜버들도 전한길 씨를 공격하고 있습니다.
강사가 강연한 내용인데, 동대구역에서 자, 이승만이 독재했고 박정희니 유신 독재했고 김대중 김영삼 민주화로 대한민국을 만들었다. 전한길은 김대중 노무현 김영삼의 관은 하나도 얘기 안 해. 이 사람들은 무조건 다 잘했대. 그럼 또 진짜 역겹다고.
전
아니 뭐 되게 잘난 척을 해. 잘나지 않았어 당신.